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라, 되게 함이라.
되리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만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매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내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이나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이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구조와 방향입니다. 믿음의 구조와 방향. 어, 구조와 방향이라는 이 말의 신학적 의미는 어, 아이브이피에서 번역이 되었을 텐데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어, 책에 어, 나와 있습니다. 뭐, 거기에서 나오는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렇게 구조는 어떤 존재나 사물이 어, 그것이 그것 되게 하는 것. That which it is. 그러니까 그것이 그것 되게 하는 것. 구조는 사물의 본질에 해당하는 겁니다. 본질, 본성. 그러니까 사물 자체를 규정하는 것. 방향은 그 사물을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사용하는지에 따라 뭐라는 겁니까? 아, 달라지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구조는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안 바뀌는 거예요. 자, 건물을 지었어요. 이 구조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이 건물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뭐예요? 건물이 달라지는 겁니다. 지금 뭐 이렇게 교회당처럼 이렇게 꾸며놓고 다 했는데 이 안에서 예배를 안 드리고 예를 들어서 딴 거 합니다. 그럼 교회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칼이 있어요. 칼 자체는 가치 중립적입니다. 이걸 요리를 하면 선하게 쓰는 거고 사람을 해하면 악하게 쓰는 거고. 그래서 사물이 혹은 존재가 그것이 그것 되게 하는 것이 구조라면 그것을 어떤 방향으로 쓰는지. 그러니까 믿음도 답은 나왔죠. 믿음이라는 이 구조를, 믿음이라는 이 본질을 하나님을 향해서 쓰면 그게 신앙인 거고, 나를 향해서, 물질을 향해서, 인생을 향해서 쓰면 그게 우상숭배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오늘 기도할까요? <laughs> 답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에서 믿음의 구조와 방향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십칠 장은 드디어 이제 언약의 표징이 나옵니다. 언약의 표징. 언약의 표징은 자, 십이 장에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제안하셨죠. 오퍼. 제안하셨습니다. 십오 장에는 뭐예요? Ratification, ratification 뭡니까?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비준했습니다. 십오 장에서는 제물 사이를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면서. 십칠 장은 심볼입니다. 이제 사인입니다. 사인. 언약의 영원한 표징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이거는 완전히 도장 찍는 겁니다. 이 언약은 언약 체결을 해도 하나님께서 절대로 바꾸지 않는 거죠. 근데 표징을 준다라는 것은 이거는 오고 오는 세대에 너희들이 기억하라 이겁니다. 오고 오는 세대에 기억하라. 언약의 표징이란 말이 한 번 더 쓰였습니다. 창세기 어디입니까? 무지개입니다. 무지개. 무지개. 그리고 오늘 나오는 할례. 하나 더 있습니다. 나중에. 딱 세 개 나와요. 안식일, 안식일. 주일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성도님. 주일 성수를 어떻게 하느냐는 이제 또 달라지는 문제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 언약의 표징, 이 표징이 히브리어로 오트고 헬라어로 세메이온. 이 세메이온을 가장 강조한 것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가운데서 가장 유대주의적인 색채가 강한 마태복음과 유, 요한복음. 특히 이 오트가 가장 많이 나온 건 뭡니까? 헬라어로 세메이온. 이게 표적입니다. 어디에 많이 나와요? 공관복음이 아니라 요한복음에. 요한복음은 기적이란 말 대신 다 뭡니까? 표적이란 말을 대부분 씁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에게 행하신, 가나에서 행하신 첫 번째 표적이니라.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너희를 언약 백성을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너희의 하나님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메시아라는 것을 표시, 표시가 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언약적 어, 확신, 확언, 도장의 의미가 있는 것이 뭡니까? 표징이라고. 이 표징이 언약 백성이라는 표징이 뭐예요? 할례입니다. 할례. 무지개는 모든 보편 인류에게 주어진 것이고 할례와 안식일은 언약 백성에게 주어진 표지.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엄중하고 너무 중요한 이 언약의 표징을 주시는 이 장면, 할례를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장면이 나오는데 동시에 뭐가 나와요? 지금 이 할례에 대한 표징을 주는데 이것만 주는 게 아니고 뭐에 대한 약속이 같이 나옵니까? 후사에 대한 약속이 나옵니다. 자, 후사는 누구라는 겁니까? 이삭이다 라고 말하기 전에 중요한 게 있어요. 후사는 누가 아니다? 이스마엘이 아니다가 더 중요해요. 지금 아브라함한테. 아브라함한테는 이스마엘이 너의 후사가 아니다. 이거는 멘붕 오는 겁니다. 멘붕. 십삼 년 동안 후사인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이런 겁니다. 아이를 낳아가지고 쫙 키우는데 십삼 년 정도 키워가지니까 한국 나이로 이제 열네 살 중학생이 됐어요. 너무 이상해. 디엔에이 검사를 받았더니 자기 아들이 아니야. 충격이 올까 안 올까요? 어마어마한 충격이겠죠. 분명히 아이를 받아가지고 뭐 나중에 병원에서 바뀌든지 무슨 수가 있겠지. 어쨌든 아이인 줄 알고 쫙 십사 년 열네 살이 되고 나서 이제 좀 이상해서 디엔에이 검사를 받았더니 아들이 아들이 아니다? 아들이 아니다. 엄청난 충격이 빠지겠죠. 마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은 십삼 년 동안 이스마엘이 자기 아들인 줄 알고 키웠단 말이죠. 갑자기 십삼 년이 지나서 하나님이 별안간 나타나시더니 할례를 받아라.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되는데 뭐라는 겁니까? 이스마엘이 너의 후사가 아니다. 너의 아들이 되겠지만 너의 독자는 될 수 없다. 너의 후사는 누구를 통해서? 사라를 통해서 이제 나게 될 것이다. 마치, 마치 뭐하고 갔냐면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누구야? 뭐 요즘에 음성은 잘 안 들리니까 어쨌든 음성을 듣든지 뭐 감동이 오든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내가 너를 너에게 일을 주겠다. 내가 너에게 이것이 너의 일이 되게 하겠다. 이것이 너의 네가 나를 섬기고 나에게 영화롭게 할 일이다. 십삼 년이 지났어요. 자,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드는 겁니다. 제가 개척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 알고 했을까요? 제 뜻이라 알고 했을까요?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개척을 했습니다. 딱! 마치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이 나의 후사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그때 개입했어요. 아니면 십삼 년 있다가 개입하셨어요. 자, 개척을 딱 했어요. 근데 개척을 했는데 교인들이 잘 안 되고 교회가 힘들어. 그러면 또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사람이. 십삼 년을 해가지고 교회도 성장을 탁 하고 성도들도 딱 생기고 이제 자립하고 어느 정도 규모도 갖추고 교회가 막 북짝북짝 북짝북짝 해가지고 이제 막 부흥을 하는 그 찰나에 하나님이 십삼 년쯤 돼가지고 오셔가지고는 그것은 내가 너에게 준 일이 아니다. <laughs> 충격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너의 일은 사실은 이거다. 사업을 했습니다. 막 잘 돼. 너무너무 잘 돼. 이 사업을 내가 자녀에게도 물려주고 뭐 체인도 내고 뭐 외국도 하고 쫙 뻗어나가려고 계획 딱 하는데 하나님 보시더니 이건 네 사업이 아니다. 그러면 제일 처음 든 생각은 뭘까요? 자, 적용을 해봅니다. 자, 사모님에게, 사모님이 무슨 일을 했어요? 십삼 년 동안 잘 됐어요. 하나님이 딱 오셔가지고 사모님이 기도하고 있는데 사랑하는 누구야? 이거 내가 너에게 명한 것이 아니다. 잘 안 될 때 아니고 잘 될 때. 그 말을 처음 딱 들었어. 무슨 생각이 제일 처음 들까요?
이게 뭐지, 그렇죠? 이게 뭐지? 그리고 드는 생각은 바로 이런 생각이에요. 아니, 그러면 살짝 짜증날 수도 있어요. 사람이니까. 그리고 무슨 생각이 들까요? 아니, 십삼 년 전에 이야기하지. 하나님, 제가 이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하나님 주신 사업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딱 시작할 때 하나님이 아, 그거 아니다 하고 했으면 내가 했어요, 안 했어요? 접었겠죠? 안 했겠죠? 접지도, 시작도 안 했겠죠? 근데 잘 돼. 잘 되고 있어. 근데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그거 아닌데? 어, 십삼 년 전에 말씀해 주시죠. 그럼 하나님께서 그것은 나의 뭐야? 주권이라는 거예요. 주권. 개척을 실컷 해가지고 이제 뭐 고생해가지고 고생 고생하고 한 십 년 동안 고생했어요. 이제 좀 고생이, 어? 물질에 대한 고생 해가지고 교회가 아, 이제 자라는구나, 성장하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이제 성취되는군요. 하나님 그 시점에 오셔가지고 사실은 나는 너를 목회자로 보는 것이 아니다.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 극단적인 예를 들면. 그러면 드는 생각이 뭐냐면 왜 가만히 계시다가 아니면 힘들 때 한 이, 삼 년 지났을 때 하든지 왜 십삼 년이나 지나가지고 이스마엘은 내 후사고 내가 다 물려줄 거고 계획 다 짰고 완전히 내 아들로 생각하고 사는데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왜 갑자기 뭐 알지도 못하는 뭐 이삭이라는 애가 나타나가지고 내 후사가 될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하나님? 그 내용이 뭐냐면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볼까요? 십칠 장 십칠 절. 자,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뭐라고요? 출산하리요. 자, 이게 성도님들 얼핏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내가 사라를 통해서 자녀를 낳겠다라는 그 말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지 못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내 아내는 벌써 경수가 끊어지고 구십 살인데 무슨 아내를 낳겠어? 그 말을 하나님께서 구십 세, 아, 지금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할 것이다라는 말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아브라함이 신뢰 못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 제가 말했던 이 문맥을 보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무슨 의미가 되겠느냐 하면 아브라함은 이거죠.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이 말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아, 내가 이제 백 살이고 내 아내가 구십 살인데 아내가 이제 경수도 끊어주고 아들을 어떻게 낳겠냐. 이런 의미도 되겠죠. 그것보다 아, 참 고생하고 백 살까지 이제 백 살이고 내 아내가 구십 살인데 또 그냥 막 있는 거 하자. 이런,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로 말하면 사업이 쫙 됐어요. 하나님께서 이거 아니다. 하나님, 그 이거 할게요, 그냥. 지금 내 이 나이에 이렇게 내 고생하는데 또 다른 거 도전하라고요? 이거 또 잘 되는 거 접고 이거, 이거 해라고요? 아유, 하나님, 막 이거 할게요, 그냥. 이 뜻이란 말이죠, 오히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십칠 절은 그런 겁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십팔 절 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십팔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네. 원래 원어적 의미는 오, 이 이스마엘, 이 이스마엘, 이스마엘을 강조하는 겁니다. 이 이스마엘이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바로 지금 이 이스마엘 있잖아요. 이 이스마엘이 하나님 앞에서 그냥 살기를 원합니다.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이 이 이스마엘을 통해서 하나님 제가 언약 백성, 이 이스마엘과 하나님 언약을 맺으시고 이 이스마엘이 하나님 앞에서 산다? 즉 이 이스마엘이 나의 대를 잇는 적통적인 후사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이 아니라 더 이상 또 이걸로 마음을 쓰고 고생하고 번민하고 하기가 이제 싫다는 겁니다. 이제 아우 하나님, 이제 아우 피곤해요. 내가 지금 칠십오 세에 나와가지고 그 이십오 년 동안 고생했는데 이제 좀, 좀 이제 자리도 잡혔는데 좀 이렇게 살면 안 될까요, 하나님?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겠다. 이것은 기쁨의 소식 이야기보다는 무슨 소식일까요? 부담이에요, 부담이죠. 부담으로 오는 겁니다. 이게 십삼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고, 아니면 칠십오 세 때 부를 때 이 말씀을 주셨으면 너무 큰 선물인데, 나이가 자기가 이제 구십구 세가 되고, 사라는 이제 팔십구 세, 백 세, 백 세인데 구십구 세, 뒤에 보면 십칠 장 마지막 보면은 구십구 세 할례를 받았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 백 세인 거니까 백 세라 한 겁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 사라는 구십 세. 지금은 이게 선물이 아니라는 거죠, 선물이. 처음 부르실 때 이 말씀은 선물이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하나님 그냥 아들을 낳으면 한 명 더 있으면 좋겠죠. So what? 하나님이 뭐라고 하세요? 십구 절 강조하는 겁니다. 십구 절부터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한나이다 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다! 아니다. 나의 뜻은 그것이 아니다. 십삼 년 전에 개입을 하든 지금 개입을 하든 먼 훗날에 개입을 하든 그것은 나의 선하신 뜻이고, 내가 지금 너에게 말하는 것은 지금 네가 이스마엘을 후사로 삼는 것은 나의 뜻이 맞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십칠 장 일 절에 하나님이 그걸 알고 말씀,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칠 장 일 절 뭐라 그래요? 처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브라함한테 이 말씀은.
나는 무슨 하나님이다? 전능한 하나님이다. 여호와라는 말씀 대신에 뭘 써요? 십칠 장 일 절 안 보여요? 십칠 장 일 절. 나는 무슨 하나님이다? 여호와라는 이 명칭 대신에, 아니, 하나님의 명칭을 여호와라고 이야기했죠. 여호와 다. 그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자, 아브라함에게 원래는 강조가 뭡니까? 땅이었죠, 땅. 자, 십오 장 봅니다. 십오 장. 십오 장 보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거의 여호와입니다. 자, 십오 장 육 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죠? 십칠 장, 아, 십오 장 칠 절 하나님이 뭐라고 설명하세요? 십, 십오 장, 십, 십오 장 칠 절 마지막 우르에서 이끌어낸 누구, 누구다? 여호와다. 다 땅하고 관계 있을 때 십오 장 칠 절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뭐라고요? 땅을 내게 준다. 팔 절 내가 이 땅을, 지금 땅과 강조될 때는 하나님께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쓰셨어요. 근데 십칠 장에는 강조가 지금 땅보다 누구예요? 아들이죠, 아들. 그러니까 무슨 하나님이다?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 전능한 하나님인데 처음으로 아브라함한테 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게 뭐라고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게 이제 할례를 주기 전에 말씀도 되지만 오늘 또 오늘의 본문을 보면 뭐하고도 관련돼 있어요? 이삭이랍니다. 이스마엘 안 하고 이삭 안 하고 이스마엘 하면 안 돼요. 그런 소리 하지 말고 너는 내 앞에서 행해서 완전하게 뭐라고요? 순종해라. 그래서 십팔, 십구 절 아니다. 내 아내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뭐라고요? 이삭이라. 성도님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노라면 참 다이나믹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 수많은 다양성을 지닌 모래 하나하나도 다 다른 이 수천 수십조 수백조 셀 수도 없는 이 수많은 것들을 지금도 운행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제 인생을 단조롭게 운행하시겠어요? 성도님의 인생을 단조롭게 운행하시겠냐고. 뭐 다양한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개개인의 삶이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이 개개인의 삶 자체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섭리도 너무 다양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또 이 우리가 아브라함의 본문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처음에 고생을 시작할 때, 처음에 발을 내디딜 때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고 때로는 고난을 감수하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성도님들 팔십 대, 구십 대 돼가지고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때까지 이건 네 일이 아니고 내가 너에게 일을 주겠다. 부담스러워요? 안 부담스러워요? 내가 첫 일을 시작할 때라든지 인생의 초창기에 이 말씀을 주시면 아멘 하겠지만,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는 게 물리적으로 볼 때는 그게 더 힘들어요. 이삭을 줄 테니까 이삭을 낳아라가 힘들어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는 게 훨씬 힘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믿음의 결단, 그 앞으로 나가는 결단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훨씬 힘든데 지금 아브라함한테 실제적으로 자기에게 오는 실제적인 무게는 뭐가 더 큰 거예요, 지금? 이스마엘이 아니고 이삭이 네 아들이다. 이게 뭐예요? 더 큰 부담이에요, 이게. 이게 절대적인 수치로 환산하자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는 십이 장의 그 부르심의 사건이 훨씬 더 큰 결단과 아브라함의 부담으로 작용해야 될 터이나, 지금 아브라함의 삶을 쭉 볼 때 이제 나이 백 살인데 이 사람이 네 아들이 아니다. 그게 지금 사실은 아브라함에게 오는 더 큰 부담일 수 있단 말이에요. 성도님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때로는 하나님의 뜻으로 알아왔던 것이 아닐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던 어떤 사업, 내가 모든 것을 올인하고 모든 것을 던졌던 그 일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아니, 나에게 주신 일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목회를 한 이십 년 전도사 때부터 해가지고 쫙 했단 말이죠, 목사님들. 어느 날 갑자기 나는 너를 목회자로 부른 것이 아니다. 와 같은 뭐예요? 충격이에요, 충격. 그러나 성도님들, 믿음의 구조와 방향, 구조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뀝니다. 하나님께서 방향을 트시면 그 틀어진 방향을 따라가는 게 뭐예요? 믿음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영역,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셨습니다. 뭐예요? 더 이상 부정한 음식은 부정한 음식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이라는 것은 그대로 있지만 그 방향이 뭐예요? 바뀌었죠. 구조는 그대로.
레위기를 비롯한 구약에서는 부정한 음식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신약에 와가지고 사도행전에서 베드로에게 부정한 음식은 더 이상 뭐예요? 존재하지 않는다. 베드로가 처음에 순종했습니까? 아니면 거부했습니까? 거부한단 말이에요. 성도님들, 이게 녹록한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의 첫 결단과 시작을 하고 고난 가운데 그 고난을 이겨가고 때로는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이겨가는 것보다 더 힘들 수 있어요. 갑자기 삶의 방향을 전환해라. 예수님을 믿지 않다가 믿을 때의 전환, 혹은 죄로부터의 회개, 나쁜 것, 죄, 악, 음란, 그것으로부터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도 힘들지만 그것은 내가 이걸 잘못했다는 걸 아니까 그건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일이라고 진짜 내가 순종하고 정말 묻고 또 묻고 기도하고 엎드리고 금식하고 울고 기도하고 쫙 나갔는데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면 솔직한 심정으로 첫 감정이 화가 난단 말이죠. 왜 하나님, 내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뜻을 묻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그때는 가만히 계시다가 왜 지금, 왜 지금 오셔가지고 바꾸시나요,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라는 마음이 들 때 왜 그러십니까? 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요? 주여, 종이 여기 있나이다. 내가 듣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드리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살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창세기 십칠 장의 말씀을 통하여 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수많은 섭리 가운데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판단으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질 때에 하나님, 우리가 그때에도 동일한 믿음을 발휘하게 하시고 동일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